오늘 우리들은 많은 만남을 갖게 되어집니다. 그런 만남 가운데서 어떤 만남이 좋은 만남일까? 그냥 스쳐가는 사람, 버스, 기차 안에서 만나는 사람, 또 같은 모임, 같은 학교, 동호회, 여러 가지 많은 그 만남 중에서 가장 좋은 만남, 나는 나와 만나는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또 나는 그 만남을 통해서 어떤 영향을 받는가. 만일 그 만남이 좋지 못한 영향을 받는다라면 그런 만남은 우리들은 끊어야 될 것입니다. 그러나 좋은 만남이라면 만나고 싶고 더 시간을 같이 하고 싶은 그런 소망이 생기죠. 그렇다면 어떤 만남이 좋은 만남일까? 특별히 크리스찬에게는 정말 그 만남을 통하여서 복음을 말할 수 있고 복음을 들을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 또 진리를 나눌 수 있는 만남이라면 그 만남은 정말 축복인 것이죠. 매일매일 함께 만나며 또 아니면 가끔 만나더라도 서로가 나누는 이야기가 서로에게 줄 수 있는 것이 복음이고 예수이고 진리라면 그 만남을 통하여서 나 자신뿐만이 아니고 그 만남을 같이 하는 사람들에게 삶의 풍성한 열매가 어떤 기쁨이, 행복이 그 순간만이 아니라 영원한 그런 행복들이 마련되어질 것입니다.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2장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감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, 사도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 그들을 찾아가서 그들과 함께 하였던 것, 그 이후에 1절, 2절, 3절에 보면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, 정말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 그들이 애쓰고 힘썼던 것이 무엇이냐면 복음 전하는 일이었었습니다. 복음 전하기 위해서 그것을 갖고 복음 전함으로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정말 믿음을 갖게 되어졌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승리를, 믿음의 열매를 가지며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. 그렇게 바울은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축복이 되어졌습니다. 오직 한 가지 바울의 열정, 바울의 열심, 정말 수많은 핍박과 억압과 고통이 있다 하더라도 그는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복음 전하기를, 또 이후에 보면은 복음과 함께 그들의 생명까지도, 바울의 생명까지도 주기를 복음을 위하여서 죽는 한이 있다 하더라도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러한 열정으로 말미암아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축복을 얻은 것입니다. 나는 오늘 내 살아가는 삶의 자리, 나와 만나는 사람에게 나는 무엇을 전하고자 할까요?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? 나는 어떠한 것으로 나와 만나는 사람에게 축복을 줄 수 있을까? 그것은 바로 복음입니다. 복음이 나를 살리는 것이고, 복음이 나와 만나는 사람, 그 만나는 사람에게 축복을 줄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되어진다는 거죠. 복음을 통하여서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고요. 복음을 통하여서 사랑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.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고요. 복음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, 또 복음을 통하여서 나의 죄를 깨닫게 되어집니다. 정말 이 복음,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고 그 진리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대신 내가 받아야 될 나의 모든 죄의 값을 대신 치러주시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, 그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길고 진리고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며 나를 따르라, 나에게 믿음 주시며 나를 의지하라, 나를 신뢰하라, 나를 바라보라, 나를 사랑하라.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죄사함과 생명을 얻어 그 하나님의 진리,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그 축복이 나에게 또한 다른 사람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. 묶여있던 사슬이 풀려지는 것, 어둠에서 생명으로 빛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유일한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라는 것. 부디 복음으로 우리들의 삶이, 또 복음으로 우리와 만나는 사람의 삶이 변화되어지는, 축복 얻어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.